네, 여러분, 오늘은요, 시어머니와 소통하기 힘들어요. 힘들죠. 많은 며느님들이 고민이 많죠. 물론 옛날에는 너무나 억압을 하고 시어머니가 시집살이 심하게 하는데 어디다 하소연도 못하고 그게 당연한 문화처럼 인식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며느리들이 너무 힘들었죠. 그런데 마음이란 게 있는 한 며느리의 지위가 올라간다고 해서 괜찮아지는 게 아니에요. 여전히 갈등은 남아있어요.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의 갈등. 그래서 어떤 분이 저에게 문의를 하셨어요. 아우, 헤라님, 시어머니 못 모시겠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버릴 수도 없어요. 큰아들은 자기 엄마 모시기 싫다고 안 모시고, 시누이는 같이 못 있겠다고, 잠시를 같이 못 있겠다고 해서 자신이 모시고 있는데, 정확한 건 글로 표현해서 잘 모르겠지만 한 10년 정도 모신 것 같아요, 이분이. 그런데 모시고 있는데 요즘 들어서 너무 힘들고 답답하다고. 시어머니가 자기 눈치 보고 집 밖으로 안 나가려고 하고 경로당이나 뭐 다른 데 가서 소통도 좀 하자. 시어머님이 안 계시면 좀 내가 괜찮잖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며느리 입장에서는 시부모님 모시고 살 때 시부모님이 아침에 갔다 저녁에 들어오는 분들이면 편해요. 왜냐하면 그분들 나가 있을 때 내가 좀 홀가분하게 청소도 하고 뭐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저녁에만 잠깐 보면 되는데 하루 종일 같이 있으면, 더군다나 이분의 시어머님처럼 그냥 경로당도 안 가, 성당도 안 가, 그냥 외부랑 소통은 안 하고 오직 TV 보고, 그리고 며느리와 아들과만 이렇게 얼굴 쳐다보고 소통하려고 하면 며느리 입장에서 힘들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다고 버릴 수도 없고. 그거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다른 길이 없는 거죠. 사실은 자기의 그 괴로운 마음을 버리는 거밖에 방법이 없는데 이분이 오시기에는 아직 조건이 안 되나 봐요. 그래서 잠시나마 숨을 틔울 수 있게 또 공감받는 느낌만 들어도 훨씬 괜찮으니까 한번, 그리고 우리나라 이 땅에 아직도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에 너무 답답하고 갈등이 있고 힘든 분들을 위해서 이 강의를 합니다. 모든 게 내 마음이라고 제가 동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죠. 그렇게 시어머니의 그렇게 하고 있는 그 모습, 그게 바로 나거든요. 그러면 우리 수행을 한 견성회원님들은 금방 알아차렸을 거예요. 4박 5일 하고 가면 모든 게 내 마음이라고, 마음으로 얼마큼 받아들일 수 있을지는 사람 차이가 있지만 머리로는 적어도 알아요. 그래서 시어머니가 내 눈치를 보고 두려워하면서. 그런데 내 말을 안 들어줘. 좀 나가서 소통도 하고 좀 바람 쐬고 오시고 하면 내 숨통이 트일 텐데 그걸 절대로 안 해주고 집안에만 틀어박혀서 나를 힘들게 하고 답답하게 하는 그 모습. 그게 아, 저게 내 마음이구나, 내 모습이구나 이렇게 알아차려서 자기의 마음을 청산할 텐데 그걸 못 하시는 거지. 아직 수행을 안 하셔서. 그래도 한번 설명해 볼게요. 알아차리실 수 있도록. 시어머니는요, 지금 버림받을까 봐 두려움이 뜬 거예요. 여러분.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는 버림받은 아기가 있어요. 마음 공부를 통해서 내 에고를 다 버리기 전에는 남아있어요. 왜냐하면 에고, 관념은요, 아기예요. 아기 마음이야. 더 정확히 얘기하면 태아 때 생긴 거예요. 태아 때 아기가 생기면서 누구나 다 버림받은 마음이 생깁니다. 여자라서 원치 않았거나 낳지 않으려고 했거나 또는 내가 원했어도 내 마음을 안 느껴줄 때마다 에고는 나 버림받는다고 느껴요. 부모가 깨달은 사람이 이전에는 깨달은 사람이 아니면 누구나 버림받은 에고를 만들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항상 아이와 소통할 수 없거든요. 아이 마음 안 느끼고 힘들게 논의를 했어. 그래도 아이는 버림받은 마음 느끼거든요. 그래서 모든 에고의 주된 관념이 버림받은 마음이에요. 버림받은 마음. 그 아기 마음. 그 아기 마음이 근데 언제 올라오느냐? 약해질 때 올라와요. 내가 돈이 많고 여러분 권력이 있어. 그러면 나는 그 마음이 올라올 새가 없어. 왜? 나 좋다는 사람이 너무 많아. 나 좋다는 게 아니죠. 내 돈이 좋고 내 권력이 좋은 건데. 막 와요. 그리고 애기들이 어려서 엄마 아빠 이렇게 의지할 수밖에 없을 때는 나는 버림받은 마음 올라오기가 힘들어요. 잘 안 올라와. 버리고 싶은 마음이 많이 올라오지. 왜냐하면 아이들은 나한테 온통 의지하고 아이들은 나 없으면 못 살아요. 이때 약자는 누구예요? 아이들이죠. 그래서 주로 버림받을까 봐 두려우면 아이들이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부모는 버리고 싶은 마음 또는 내 새끼니까 그래도 키워! 이런 의무감으로 키우죠. 또는 아주 사랑 많이 받고 자란 분은요, 버리고 싶은 마음 잘 못 느끼고 너무 예쁘게도 키워요. 그게 정상이죠, 사실은. 그런데 너무너무 부모한테 버림받은 마음이 큰 사람은 자기 자식을 봐도 이쁜 게 아니라 날마다 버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런 고민하시는 분 많아요. 저한테 문의해서 해나님, 나는 엄마로 자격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버리고 싶은 마음이 올라오는 게 이게 정상입니까? 내 자식인데 내가 괴물 같아요. 이런 분이 있어요. 그럼 제가 얘기해 주죠. 괴물이라서가 아니라 당신이 부모에게 버림받은 경험 정보가 많고 그리고 버림받은 서러움이 너무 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기로 투사하는 자식을 보면 자기에 대한 마음, 나를 버리고 싶은 마음, 버림받은 마음이 뜰 수밖에 없어요. 그걸 알아차리면서 버리지 않는 그대는 훌륭한 엄마죠. 그걸 알아차리면서 그래도 내가 키워야지 하면서 안 버리면 훌륭한 엄마예요. 어떤 엄마든 애가 짜증내고 힘들게 하면 버리고 싶은 마음 올라오지. 아유, 이걸 정말 하고 미워할 때 그때 버리는 거거든요. 마음 안에서. 무조건 이뻐해야 되는데 그게 뭐 완전히 깨닫기 전에 안 되잖아. 미움이 올라오는데. 그래서 내가 강자일 때는 버리고 싶은 마음이 주로 올라오고, 내가 약자일 때는 저 사람 없이 나 못 사는데 버림받을까 봐 두려워요. 그러다가 나이가 먹어서 아이들이 장성하고 돈을 벌게 돼요. 그러면 부모는 점점 약해지고 이제 돈 못 벌고 자식한테 의지하고 눈치 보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강자와 약자가 뒤바뀌어요. 그래서 이제는 부모가 자식이 나 몰라라 하면 어떡하지? 돈 안 보내주면 어떡하지? 나 이렇게 늙었는데 죽고 나서 장례라도 제가 치러주고 이래야 되는데? 이렇게 버림받을까 봐 두려움이 뜨고, 강자가 된 자식은 어떻게 됩니까? 아, 이제 부모 귀찮아. 이제 대학교육까지 나는 다 받았고, 난 받을 거 다 받았고, 더 이상 받을 게 아니라 이제 줘야 되는데, 아우 힘들지? 그러면서 버리고 싶고 책임지기 싫고 이 마음 올라옵니다. 이 마음 올라와요. 그런데 이때 부모가 나를 키울 때 힘들었죠. 근데 안 버렸잖아. 버리고 싶은 마음 올라올 때마다 그래도 내 자식인데 키웠잖아요. 그게 사랑이거든? 그러면 자식도 부모가 나를 버리지 않고 키워줬는데 이제 늙은 부모를 버리면 안 되죠. 버리고 싶은 마음 올라올 때 그게 관념인 줄 알아차리고 청산하면서 끝까지 돌보고 마음 이해해 주려고 노력하고 이렇게 사는 게 수행자의 자세입니다. 지금 이분이 그거예요. 시어머님께서 젊었을 때는 아이들 때문에 너무 힘들고 키우느냐고 힘들 때 굉장히 버리고 싶은 마음을 참고 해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늙어서는 버림받을까 봐 두려운 거야. 왜 버림받을까 봐 두려울까요? 젊을 때 자식을 보면서 버리고 싶은 마음이 올라왔었거든요. 버리면 안 된다고 머리로 아니까 참고 살아왔던 거거든. 그러니까 자기가 그런 마음을 썼기 때문에 상대도 귀찮고 힘들면 나를 버릴 수도 있다고 느끼는 거예요. 에고는 항상 자기가 생각한 대로 남도 생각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미움받을까 봐 두려운 관념이 있는 분은요, 자기가 누군가를 저렇게 행동할 때 미워했어. 그러면 자기가 그런 행동을 할 때 남들도 나를 미워할 거라고 짐작하죠. 그래서 미움받을까 봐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미움과 미움받을까 봐 두려움은 하나인 거예요. 미움받을까 봐 두려움이 큰 사람일수록 미움이 크다. 똑같이 버림받을까 봐 두려움이 큰 사람일수록 버리고 싶은 마음도 큰 법이죠. 상황에 따라 어떤 관념이 올라오느냐가 다를 뿐이에요.
이 며느리도 분명히 어릴 적에는 부모한테 버림받을까 봐 굉장히 두려워서 집착했던 분일 거예요. 그러다가 내가 이제 강자 입장에 딱 쓴 거죠. 어릴 적에는 대상자가 부모예요. 자기 친정 부모. 버림받을까 봐 늘 두려워하면서 이렇게 컸어요. 그러다가 이제 나이 들어서 강자가 된 거죠. 내가 버릴 수 있는 위치. 시어머니가 이제 거추장스럽고 필요 없고 나가면 오히려 편해. 그래서 강자가 된 거예요. 만약에 어린 시절이라면, 자기가 아무것도 모르고 어린 시절이라면, 도움받아야 될 위치라면 버림받을까 봐 두려워했겠죠. 이제 강자가 돼서 버리고 싶은 마음이 올라온 거예요. 무의식은 다 통하죠. 상대의 마음은 이심전심 알아요. 그래서 내가 시어머니한테 어머니 나가세요. 나 어머니 귀찮아요. 힘들어요. 버리고 싶어요. 이런 말 하지 않아도 시어머니는 다 아는 거예요. 그냥 느끼는 거야. 너무 두려워요. 더군다나 경험 정보가 있어요. 큰아들이 날 버렸고 내 딸도 나를 버리고 있다는 걸 알아요. 귀찮아서 안 모시고 싶어 한다는 거 알아요. 마지막 남은 보루가 이 며느리인데 며느리가 날 버리면 허, 나는 어떡하지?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두려워서 버림받을까 봐 두려우면 집착이 떠요. 집착이 뜨면 어떻게 해요? 여기 딱 매달려서 딴 데 안 가. 어린 시절에 여러분 엄마가 어디 간다고 하면 엄마가 잠깐 시장 갔다 올게. 저 여기 이모네 집에서 놀고 있어? 절대 안 가죠. 막 울면서. 그러면 엄마는 답답한 거야. 아니 나 잠깐 갔다 온다는데. 근데 버림받을까 봐 두려움이 큰 그 아이는 잠깐 시장 갔다 오는 것도 못 믿는 거예요. 너무 두려우니까 이모네 집에도 안 가고 엄마 치마 붙잡고 계속 다녀요. 그래서 사람을 굉장히 힘들게 해서 더 버리고 싶은 마음이 올라오도록 거꾸로 행동하죠. 관념은 항상. 이게 무서운 거야. 거꾸로. 버림 안 받는 쪽으로 얌전하게 엄마 갔다 오세요. 이래서 잘 놀고 있으면 엄마를 힘들게 안 하면 엄마도 버리고 싶은 마음이 더 이상 안 올라올 텐데 그걸 모르는 에고는, 관념은 원래 어리석죠. 더 버리고 싶은 마음이 올라오게끔 힘들게 하면서 그걸 모르죠. 두려우니까 얘가 집착이 뜬 거야. 엄마가 마음 공부를 한 사람이면 알아차리겠지. 아, 얘가 지금 두려워서 이렇게 안 떨어지는구나. 그러면 그런 엄마는 안심시켜요. 아무개야, 엄마가 너 되게 사랑해. 너 지금 엄마한테 버림받을까 봐 두렵지? 근데 절대 안 버려. 내가 너 얼마나 사랑하는데. 이러면서 안심을 시킵니다. 그러면 아이는 좀 떨어지죠. 지금 이 시어머니한테 필요한 건 안심이에요. 시어머니는 지금 며느리의 눈치를 너무 보고 있어요. 얘가 나 버리면 어떡하지? 하고 더 힘들게 하는 거야. 자기 딴에는 안 떨어지려고, 버림 안 받으려고 한다는 짓이 더 힘들게 하죠. 경로당도 안 가, 성당도 안 가, 테레비만 보면서 며느리를 엄마로 투사한 애기가 뜬 거예요. 버림받을까 봐 두려운 관념은 애기거든요. 집착하고 있어요. 그러니 숨이 막혀 죽죠. 며느리는. 막 며느리가 마음 공부 안 했으니까 시어머니 마음을 알 리가 있나. 막 더 버리고 싶고 막 왜 저렇게 나를 힘들게 하나.
근데 며느님 알아차리세요. 시어머니는요, 그대가 버릴까봐 너무 두려운 거예요. 더군다나 자기가 힘들게 하는 거는 모르고 며느리 힘들게 하는 건 모르고 며느리가 그냥 자기를 왜 미워할까? 저렇게 미워하다 버리는 거 아니야? 하면서 미움받는다는 느낌이 들면 들수록 더 집착이 올라와요. 버림받을까봐. 그래 더 아무데도 안 가. 더 당신만 쳐다볼 거예요. 안심시켜야 돼요. 그래야 둘 다 편안해져요. 어차피 버릴 수 없잖아요. 그래도 사랑하는 남편의 어머니고 만약에 그대가 시어머니를 버리면 남은 세월이 편안할 것 같습니까? 행복하겠습니까? 또 죄책감으로 힘들 거예요. 그렇죠? 그럼 상대가 나와 같이 편안하게 공존하는 방향으로 가려면 시어머니 마음이 그렇게 두려워하고 있다는 걸 알아차려야 돼요. 그래서 일단 그 미움이 내려가야 돼요. 시어머니에 대한 미움이. 시어머니가 일부러 그대를 힘들게 하는 게 아니고 너무 두려워서 이제는 남은 거는 그대밖에 없어요. 그래서 너무 두려워서 그런 거예요. 그 모습이 또 당신의 모습이에요. 그대가 늙었을 때, 그래서 약한 상황에 처해졌을 때 그런 모습이 될 거라는 건 본래가 미리 보여주는 거예요. 그대의 모습을 지금 치유하지 않으면, 그리고 버리면 그대도 버림받게 됩니다. 늙었을 때 반드시 자업자득으로 시어머니와 똑같은 모습을 하고 버림받게 돼요. 자식이든 남편이든 어떤 형태로든. 그게 마음 안에 자업자득이에요. 시어머니의 그 버림받을까봐 두려워하는 모습이 그대의 모습이고 그 모습을 품어주고 그대가 돌봐주고 받아들여줘서 치유할 때 그대의 버림받은 에고가 치유되고 삶에서 나타나지 않아요. 앞으로 그런 모습이. 어떻게 하시냐면 시어머니와 대화하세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머니 두렵죠? 큰아드님도 안 보려고 하고, 응? 딸내미도 어머니 버리는 것 같고 외면하는 것 같고 내가 또 그럴까 봐 두렵죠. 절대 안 버려요, 어머니. 걱정 마세요. 손을 딱 잡으세요. 절대 안 버려요. 저도 사람이라 어머님이 힘들죠, 어떨 때는. 근데 그건 누구나 그럴 거예요. 아무리 착한 여자가 들어와서 어머니 며느리를 해도 성인 군자가 아닌 다음에 그럴 거예요. 하지만 자식인 제가 버리겠습니까? 안 버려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단 저를 조금 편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편해야 어머님을 더 잘 모실 수 있고 죽을 때까지 행복하게 우리 고부지간에 살 수 있으니까요. 어머님이 하루 종일 그렇게 제 옆에만 있고 집착하면 제가 너무 힘들잖아요, 어머니. 그러니까 우리 서로 몇 시간씩 나가서 바람도 쐬고 그거 해야 돼요. 어머님이 힘들면 제가 몇 시간 바람 쐬고 들어와도 되죠? 이렇게 부드럽게. 절대 안 버린다는 거를 받아들일 때까지 계속 얘기해 줘야 되고요. 이때 미움 파동이 있으면 안 돼요.
응? 어머니 그럴 수가 있습니까? 막 이렇게 얘기하시면 어머니가 제가 저러다 나 버리지 이렇게 미움, 두려움이 올라와요. 그래서 본인이 지금 올라온 어머님에 대한 미움, 나를 힘들게 하려고 저러는 것 같고 막 일부러 그러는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두려워서 그러는 거니까 그 미움을 내려야 돼. 그 미움을 내리려면 그 미움을 내리는 방법을 배우는 게 바로 수행이에요. 4박 5일 오셔서 어머님 입장도 되고 그 미움도 마음 풀어내기를 하고 공감소통도 하고 사랑 세션을 해서 그거를 내려준 다음에 시어머니 입장에 대해서 알아차리게 해주는 게 바로 수행입니다. 근데 지금 그거를 못 하시니까 제가 임시방편으로 말씀드려요. 어디 나가서 스트레스를 풀고 오세요. 비싼 걸 사시든지 어디 가서 막 소리를 지르든지 영화를 보든지 뭔가 좀 후련하게 자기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하고 와서 어차피 모셔야 되는데 행복해야 될 거 아닌가. 그래서 조곤조곤 시어머니와 소통을 해보세요. 안 버린다고 일단 안심을 시켜야 시어머니의 집착이 내려가면서 그대만 쳐다보고 아들만 쳐다보고 테레비만 쳐다보면서 사람을 숨막히게 하는 게 없어집니다. 두려운 애기 같은 거니까 내려주세요. 그리고 남편과 대화하세요. 내가 시어머니를 잘 모시려면 내 마음 좀 풀어야 되겠어. 스트레스 받는 마음을 여보 나 마음 공부 좀 하고 올게. 마음 좀 다스리고 와서 더 잘할게. 이렇게 얘기하시고 오십시오. 오시면 자운선가에 와서 사랑 세션도 하고 미움도 풀고 또 헤라님하고 독대도 해서 진짜 깊은 상담하고 하면 그 문제는 크지 않아요. 지금은 죽을 것 같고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고 미치겠고 힘들죠. 하지만 별거 아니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강의로 말씀을 드려도 마음 공부를 아직 하지 않아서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될지 코치를 직접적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단지 그 마음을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다면 시어머니 마음을 내리는 방법, 그리고 시어머니의 본래 마음이 이렇다 말씀드리니까 노력을 해보시고 잘 안 되면 남편과 상의하셔서 꼭 한번 수행 모임에 참가해 보세요. 아주 금방 바뀌고요. 더없이 친하고 사랑하는 사이로 단짝이 될 수 있어요. 시어머니와. 왜냐하면 그대와 시어머니는 똑같은 관념이에요. 버림받을까 봐 두렵고 그래서 늘 애쓰고 살아온 불쌍하고 서럽고 그치만 마음은 정이 많고 착한 에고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방법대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